자, 다음에는 마이크를 손광주 전 남북하나재단 이사장님께 넘기겠습니다. 주제는 현 정권의 대북 정책 문제점을 아마 좀 실감 있게 말씀해 주실 걸로 기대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손광주입니다. 현 문재인 정부의 대북 정책의 문제점은 워낙에 많아서 여러분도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이 7분 동안은 불가능하고 한 7시간, 최소 7시간 해야 되는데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보는 그런 각도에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97년에 한국으로 오신 황장엽 선생님의 연구비서를 정부 산하 연구소에서 한 11년간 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북한 인권운동을 한 20년 했기 때문에 그 각도에서 현 문재인 정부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를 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 시기에 대한민국의 대북 정책의 핵심 과제는 한 세 가지 정도인데요. 그 첫 번째가 미국과 국제사회와 우리가 힘을 잘 합쳐서 북한의 핵을 폐기시키는 겁니다. 이 북한 핵을 폐기 안 시키면 우리 세대뿐만 아니라 우리 후손들이 큰 족쇄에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이걸 족쇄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그 두 번째는 북한을 현 세습 수령 독재 체제, 전체주의 체제에서 국제사회의 정상적인 일원으로 개혁개방 체제로 끄집어내는 겁니다. 끌어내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두 번째고, 세 번째가 이제 2,500만 우리 북한 주민들이 조금이라도 현 상태보다는 좀 더 나은 그런 인권이 개선되는 사회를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 크게 세 가지가 현 시기에 우리 대북 정책의 핵심 과제인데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문재인 정권 들어서 이거 한 가지가 된 게 있습니까? 한 가지로 된 것은 없는 것은 물론이고, 거꾸로 북한 핵 문제는 더 어렵게 만들어 놨고, 개혁 개방으로 끌어내는 것은 물론 실패하고 있고, 인권 문제는 어떻습니까? 완전히 반인권으로 갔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이런 문재인 정권의 하나의 범죄 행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난해 7월인가 그때 북한의 어선, 어부 두 명이 어선을 타고 와서 귀순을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두 명을 이틀 만에 판문점을 통해서 강제 북송시킨 사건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통일부와 현 정부에서 뭐라고 그랬냐 하니까 이 두 사람이 배 선상에서 살인을 했고 북한에서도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이 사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어서 보냈다 이거예요. 근데 이것은 헌법과 관련 법률을 완전히 위반한 사건입니다. 대법원 판례도 무시하고 국제법도 위반한, 총 4가지를 위반한 건데요. 첫 번째가 이렇습니다. 헌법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헌법에는 북한 주민도 대한민국 국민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 탈북자가 탈북을 해서 북한 지역을 이탈해서 대한민국으로 가고 싶다라고 말을 의사표시를 하는 그 순간 대한민국 정부는 그 사람을 보호해야 됩니다. 그것이 헌법입니다. 자, 그래서 그 의선이 그 어부 두 사람이 귀순 의사를 표시를 하면은 그때부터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보호를 해서 그 다음에 한국에 와서는 북한 이탈 주민 보호 및 정착 지원에 관한 법률이라고 했습니다. 그 법률에 따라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심사를 해야 됩니다. 이 사람이 대한민국 법률에 따라서 지원을 하고 법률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냐 아니면 비보호 대상이냐를 가립니다. 그것이 최소 일주일에서 길게는 6개월까지 걸립니다. 그리고 그중에 간첩인지 아닌지도 가려내야 되니까. 이 심사 기간을 해야 되는데 그 심사기간이 없습니다. 하지 않고 북송을 해버렸습니다. 네. 자, 그래서 만약에 그 최대 6개월 동안에 조사를 해서 이 사람이 보호 대상이 아니고 비보호 대상이다 그러면은 예컨대 임대주택이라 어떤 뭐 지원을 한다든가 또는 뭐 취직을 하는데 어떤 지원을 한다거나 이러한 우리 관련 법에 따라서 지원을 못 받는 비보호 대상입니다. 그 비보호 대상이라 할지라도 북한으로 추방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냥 관련 법률에 따라서 지원의 보호를 받지 못하고 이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비보호로 되면서 한국 정부의 지원을 받지 못하고 여기서 정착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 사람이 지난해에 대략 누적적으로 대략 150몇 명 있었다고 합니다. 이게 뭐 정확한 수치는 좀 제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꽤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근데 이 사람 문재인 정부에서 비보호 대상이다 하고 추방을 한 거예요. 이건 헌법 위반이고, 두 번째는 북한이탈 주민 보호 및 정착 지원을 관한 법률 위반이고, 대법원 판례 위반이고, 그리고 이 사건 때문에 대한민국의 국제사회에서 완전히 추락하게 되었습니다. 왜? 국제고문방지협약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도 회원국입니다. 대한민국이. 엄연한 회원국이에요. 국제고문방지협약에 따르면은 고문을 받을 것이 명백한 지역으로는 돌려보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국제법에 따라서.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자, 북한에서 살인을 저질렀다 이런 게 이미 다 공개가 됐고, 이것을 돌려보내면은 고문이 아니고 처형받을 것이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그 관련 증거가 넘침에도 불구하고 돌려보낼 때 눈을 가리고 포승줄을 묶었습니다. 그리고 판문점을 해서 추방을 했습니다. 이 두 사람이 판문점에서 눈 가리개를 푸니까 인민군이 보이는 게 눈앞에. 그 절망에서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이 완전히 전 세계의 대한민국 정부가 인권 유린하는 현장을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대한민국이 어떻게 됩니까? 국격이. 국제법도 안 지키고 야만 국가로 된 거예요. 그 순간에. 인권도 안 지키고. 이거를, 이 만행을 저지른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을 앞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책임을 반드시 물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것을 간단하게 그냥 이 사람들이 무지몽매해서 국제법 잘 몰라서 그렇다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철저히 조사를 해봐야 되는데요. 제 생각에는 청와대와 또는 뭐 관계기관, 뭐 국정원도 그런 한번 조사의 선상에 올릴 수가 있는데, 김정은의 3층 서기실하고 사전에 통화했을 가능성, 저는 여기에 약간의 혐의를 두고 있습니다. 물론 이 조사를 해봐야 됩니다. 예. 자, 그러면은 이것을 조사를 해서 그러한 것이 명명백백하게 밝혀지면 반드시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그것이 그 문재인 정부의 책임이 아니고 대한민국이 헌법 체계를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 이 문제입니다. 이것은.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법적 책임을 물어야만이 우리가 헌정을 보존할 수 있고 나아가서 대한민국의 자유, 민주주의, 법치, 인권, 시장 이런 걸 지켜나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 문재인 이 정부에서 왜 그러면은 이런 생각을 할 것인가? 이 사람들이 그럼 대북 정책이란 게 고울, 목표가 무엇인가로 할 때는 우리 헌법에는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의한 평화통일로 되어 있는데 이 양반들은 그런 생각을 명명백백하게 내놓은 게 없습니다. 예.
그냥 민주주의만 이야기를 합니다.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빼고 북한의 인민민주주의에서 그래서 그쪽도 이미 인민이란 말을 뺐습니다. 그냥 민주주의예요. 그래서 두 개를 한번 합쳐보자. 그러니까 그 낮은 단계 연방제와 우리 연합제의 공통성이 있다. 라는 것을 기초로 해서 해보자. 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이 아마 만약에 이번 이 4.15 총선에서 과반수를 넘거나 또는 뭐 200석 또는 180석까지 간다면 나머지 20석 정도를 어찌해서 이렇게 채운 다음에 아마 개헌을 하려고 시도하지 않을까, 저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저는 이제 무엇이 두렵냐 하면은 우리가 다 함께 한번 이렇게 정말로 예의 관찰을 해야 될 부분이, 한반도 상황에서는 친북은 곧 친중이고 친중은 곧 친북입니다. 이 구조상 그렇게 되어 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 문재인 정부에서 재임 기간 동안에, 앞으로 한 2년여 남았는데 재임 기간 동안에 반드시 중국과 손을 잡고 미국에서 이탈을 해서 가려고 하는 그런 행보를 분명히 보일 것이기 때문에 저는 문재인 정부가 이번 총선을 계기로 해서 그러한 생각을 하는 것을 막고 나아가서 문재인 정부가 재임 기간 동안에 아까 말씀드린 그러한 헌법 체계를 문란시킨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반드시 묻는 것이, 국민이 책임을 묻는 것을 반드시 수행을 하고 관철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